여학생 기술 체험 행사인 K-걸스데이에 참여한 학생들. 방송 제작 전문가를 꿈꾸는 여학생들이 채널i 방송국을 찾아 이곳저곳을 둘러봅니다. 스튜디오에서 직접 카메라를 만지며 설명을 듣고 실제 방송 제작 과정에 대해 배우기도 합니다.
음향 감독님을 실제로 만나서 현장 이야기도 듣고 그리고 그 스튜디오 내부 시설도 보고 그리고 폴리를 만들 때 감정을 직접 넣어서 하는 것도 전부 다 흥미로웠고요. 학교에서보다 실제로 와서 배우니까 더 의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여학생들은 월드클래스 300에 선정된 레이저 의료기기 업체를 방문했습니다. 이관섭 산업부 차관과의 대화 시간에는 대표 멘토, 서포터즈 등과 함께 진로에 대한 고민을 나누고 조언을 들었습니다. 업체 측의 설명 하나하나를 놓칠세라 집중해서 듣는가 하면 직접 레이저 기기를 시연해보며 원리를 터득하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K-걸스데이 참여해가지고 레이저 시술이 어떻게 작용을 하고 또 어떤 것에도 작용을 할 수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직접 보고 설명을 들을 수 있어서 좋았고요.
K-걸스데이가 기업과 대학, 연구소 등 전국 120여 개 산업기술 현장에서 열렸습니다. 산업 현장의 여성 R&D 인력을 키우자는 취지로 지난 2014년부터 이어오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어릴 때부터 중고생들, 대학생들 때부터 그 여학생들이 이공계에 관심을 많이 갖도록 해서 또 좀 여성들의 이공계 진출을 좀 늘리고자 하는 그런 차원에서 만들었습니다.
정부에서는 여성 연구원 육성을 중요 과제로 내세운 상황. 이러한 노력의 일환으로 열리는 K-걸스데이가 미래 여성 R&D 인력 배출의 밑거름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채널i 산업뉴스 이창수입니다.